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운용되고 있는 스텔스 전투기, 바로 F 삼십오 라이트닝 II의 이천삼십 년 최신 개량형 모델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미 수백 대가 배치되어 각국 공군의 주력 기체로 활약하고 있는 이 전투기는 이제 단순한 스텔스 전투기를 넘어 하나의 통합 전투 시스템으로 진화했습니다. 외형, 성능, 내부 설계, 그리고 가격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삼십 년형 F 삼십오는 기존의 오 세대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일부 구조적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전반적인 형상은 그대로지만 새로운 저피탐 소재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이 더욱 줄어들었으며, 기체 표면은 한층 더 매끄럽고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기존의 회색 계열 위장 도색 대신 차세대 스텔스 코팅이 적용된 다크 그레이 계열의 적응형 외피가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며, 하늘의 명암에 따라 색조가 자연스럽게 변하는 광환경 적응 기술도 도입되었습니다. F 삼십오의 노즈 콘은 더 작고 날렵하게 변경되어 공기저항이 줄었으며, 센서 배치는 레이더 방해 없이 내부에 집약되도록 재설계되었습니다. 캐노피는 전방 시야 확보를 위해 더욱 경사 있게 디자인되었고, 전자식 틴팅 기능이 추가되어 눈부심과 열복사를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각 기체형별 차이도 존재합니다. F 삼십오 에이는 공군용으로 가장 보편적인 모델이며, F 삼십오 비는 수직 이착륙 기능을 보유한 해병대형, 그리고 F 삼십오 씨는 함재기형으로 항모 운영에 적합하도록 날개가 확장되고 접이식 구조를 유지합니다. 이천삼십 년형에서는 이 세 가지 모두 공통적으로 구조 강화와 스텔스 보강, 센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눈에 띄는 향상이 있었습니다. 에프 백삼십오 엔진은 최신 개량형으로 교체되어 추력이 기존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수직 이착륙을 위한 lift fan 성능도 개선되어 F 삼십오 비 역시 수직 상승 중에도 더 안정적인 자세 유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순항 속도는 마하 일 육으로 유지되지만 장거리 고속 순항 중 연료 효율성이 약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고, 작전 반경도 기존보다 이백 킬로미터가량 늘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동성도 개선되었는데, 향상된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가 기체 반응 속도를 높이고 저속 및 고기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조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급선회, 고각 기동에서도 기체의 흔들림이나 비틀림이 줄어들어 조종사의 부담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조종사뿐 아니라 인공지능이 지원하는 자동 회피 및 자동 기동 기능과도 밀접하게 연동됩니다.
센서와 통신 능력은 에프 삼십오가 가장 강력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이천삼십 년형에는 최신형 원 에비지 팔십오 에스 레이더가 장착되었으며, 장거리 추적, 동시 표적 탐지 및 교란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레이더 외에도 요다스, 전자광학 분산형 센서 시스템, 요데스, 전자광학 표적 포드, 그리고 데스, 분산형 적외선 감시 시스템 역시 개량되어 적의 미사일 발사나 스텔스 기체까지 조기에 감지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미래형입니다. 기존의 터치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최신 증강현실 기반 헬멧인 제너레이션 삼 햄데스가 표준 장비로 제공됩니다. 이 헬멧은 조종사의 시야 전체의 데이터를 투사하고, 고개를 돌리는 방향에 따라 적을 추적하거나 무장을 연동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적이 조종사 뒤에 있어도 헬멧을 통해 기체 외부를 투시하듯 볼 수 있는 삼백육십 도 시야 기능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며, 모든 정보는 헬멧을 통해 확인합니다. 조종석 내부 버튼 수는 과거보다 훨씬 줄었고, 대부분의 기능은 터치와 음성 명령으로 작동됩니다. 예를 들어 무장 설정, 전자전 기능, 통신 설정 등이 말 한마디로 제어되며, 음성 인식 정확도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조종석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최신 충격 흡수형 시트로 교체되었고, 장거리 임무 시 조종사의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 기압 조절, 체온 자동 조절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